형형색색의 고운 빛깔을 내는 이 열매, 과연 무슨 열매일까요?
You can't get your soda, 'cause they've got to sell that quota, and the way things are, I guess they never will.
바로 커피 열매랍니다.
They've got a zillion tons of coffee in Brazil.
추운 겨울 생각나는 따뜻한 커피 한 잔. 커피만의 향기, 맛, 그리고 보는 즐거움까지 묘한 매력으로 우리를 사로잡는 커피.
Or tomato juice, no potato juice, 'cause the planters down in Santos all say no, no, no.
오늘은 달콤 쌉싸름한 커피 한 잔 어떠세요? 문을 여는 순간 코끝을 자극하며 온몸에 스며드는 커피향. 왠지 모르게 기분까지 좋아지네요. 커피를 맛있게 즐기는 비법이 궁금한데요.
로스팅돼 있는 원두보다는 2, 3일 지난 정도, 한 이틀, 3일 정도 지난 원두를 드시게 되면은, 커피를 드시게 되면은 정말 그 원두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맛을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세계 각국의 원두들이 바리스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브라질 같은 경우는 단맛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body감이라고 그러죠. 농도 같은 게 입안 가득 있고요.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는 꽃향이 되게 좋아요.
원산지에 따라 맛과 향이 다른 커피. 사람들은 이런 매력에 오늘도 커피를 즐깁니다.
매장 내에서 드시는 분들은 거의 40% 정도 되시고 테이크아웃 해 가시는 분들은 한 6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테이크아웃도 생각보다 꽤 많네요.
예, 꽤 많이 해가세요.
언젠가부터 일상의 여유, 대화의 공간이 된 커피 전문점. 하지만 커피 한 잔 가격 사실 만만치 않죠.
커피값만을 지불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 그냥 여기 이 공간을 제가 이제 또 즐기고 음악도 즐기고 어느 때 지금 저 노트북 하거나 이럴 때 또 이런 것도 즐기게 돼서 생각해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커피 하루에 몇 잔 정도 드세요?
4잔, 3, 4잔
언제 드세요?
거의 점심 먹고 먹고요. 오후에 한 잔 먹고 저녁에 한 잔 정도.
커피 어떨 때 생각 많이 나세요?
피곤할 때, 졸릴 때.
그리고 그냥 먹다 보면 습관적으로 마시는 거예요.
일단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 일단은 하루 시작이 상쾌하고 기분이 좋죠. 그 대신에 이제는 커피를 이제 계속 먹고 싶다는 그런 느낌에 이제 참기가 너무 힘든 거지. <laughs>
인류가 가장 사랑하는 음료 중 하나인 커피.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언제부터 커피를 마셨을까요?
And have a cup of coffee. Let me show a little coffee.
가위를 볶을 때는 과일이나 꽃향기가 섞여나고 뜨거운 물에 우려낼 때는 은은한 향을 내면서 가베만의 고소한 향이 납니다.
그 역사는 1896년으로 올라갑니다. 을미사변 이후 러시아 공관에서 지낸 고종이 커피를 처음 맛보고 그 맛에 반했다고 하는데요.
가베는 검고 쓴맛이 강해서.
당시 고종의 커피 시중을 들었던 손탁 여사가 1902년 손탁 호텔을 열고 최초로 일반인에게 커피를 판매했다고 하네요. 그 후 100여 년이 지난 지금 국내 커피 전문점은 무려 15,000여 개로 늘어나고 일본에 이어 아시아에서 1인당 커피 소비량 2위를 차지합니다.